사백십삼 번입니다. 다음과 같은 조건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자, 이 조건을 보았을 때 좌변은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, 우리는 이것을 에스엔으로 표현할 수 있죠. 이것이 n의 제곱 플러스 n이라는 것입니다. 어떤 수열의 합이 이 차 식이 나오는 것, 이것은 바로 에이엔이 등차 수열일 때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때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첫째 항과 공차가 존재하겠죠. 첫째 항은 에스 원, 그리고 공차는 이 차 항의 개수 일입니다. 일의 두 배가 되는 이가 되는 것 바로 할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에스 원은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이가 되면서 에이엔을 이 조건을 통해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에이엔은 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가 되기 때문에 이엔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어서 보도록 하죠. 자, 여기에서는 단순한 합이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때 이것을 보았을 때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에이 육 마이너스 에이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마이너스 에이 팔 마이너스 에이 칠항. 자, 이때 등차 수열인 것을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에 이들의 차이는 일정한 것을 알 수 있어요. 공차가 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면 차이가 일정한 이만큼 대입이 가능한 것이고, 이것은 몇 묶음이 있냐면 백십이 항까지인데 오부터 시작을 했어요. 따라서 항의 개수는 백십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겠죠? 백팔 개입니다. 자, 두 묶음당 이라는 것, 즉 전체 계산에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이분의 일로 나누면 항이 두 개당 한 묶음이 형성이 되는 것이니까 오십사 묶음이 있는 것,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오십사 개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. 이들의 값은 마이너스 백팔, 이 번이 되겠네요.